네, 올해 아주 상품이 적은 만큼 묵직합니다. 네, 좋습니다. 자, 한 분만 더 추첨을 하고, 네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보라를 가지고 계신 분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없나요? 아, 네. 우리, 예, 연우가 가지고 있었나요? 아, 자, 그러면은 우리 더 묵직한 과자 세트. 네, 축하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올 성탄절 전야제는 이제 가족 단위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는데 그 첫 순서를 열게 될 우리 이상득 집사님 가족에서 꽁트를 준비했습니다. 아까 연습할 때 봤는데 4년 동안 경상도에서 살다 온 저보다 사투리를 더 잘합니다. 그 부분에 중점을 두시고 박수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밥 먹자.
아버지, 저희 집은 진짜로 대화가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.
마, 네 얘기 잘했다.
밥 먹자. 밥 먹자.
니 왜 좀 이렇게 버릇이 없어졌나? 아직 할머니도 안 나오는데 네가 밥이 먹고냐고 넘어가나? 당신 요즘 아교육을 어떻게 시켰노?
할머니는 지금 인천에 가 계시는데,
아침에 일찍 가셨나 보지.
할머니 인천 가신 지 벌써 반년이 지나십니다.
밥 먹자.
여보세요? 네? 예, 그런 사람 없습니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예? 아, 그런 사람 없다니까요. 다신 전화하지 마이소.
아, 누군데 그러노?
아, 글쎄, 이 전도사인가 뭔가 그런 사람을 우리 집에서 찾는다 아닙니까? 없다고 했습니다.
어머니요. 지가 전도사 한다 아닙니까?
아, 그랬나? 니 언제부터 전도사 했나?
지 전도사 한지 1년이 다 돼갑니다.
아, 그랬나? 그런데 이상하대. 니 하는 행동 머리가 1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데.
아, 그래도. 아, 그럼 아버지는 지 전도사 한 거 알고 계십니까?
밥 먹지.
아유, 참 눈이 많이 오네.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 예찬이 아버지요, 뭐 없습니까? 저기 영은이 집사님 남편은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뭐 이벤트도 해주고 그런다는데 저한테는 뭐 없습니까?
크리스마스? 우리가 뭐 지금 그거 챙길 형편이가? 그래서 물이나 또 온나?
당신의 손이 없습니까? 발이 없습니까?
아, 좀!
아우, 마 내가 상전을 모시고 산다, 상전을. 아유, 징그러워라, 징그러워.
아, 아버지요. 아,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요즘 어머니 외로움도 많이 타시고 힘들어 하시는데. 아, 아버지, 이거 제가 여자친구한테 써먹을 띵긴데 아주 좋아 죽대예. 아버지가 지한테 바닷물로 운 한번 띄워보이소.
시끄럽다며, 자식아.
아, 한번 해보이소.
아, 시끄럽구니. 바!
바라는 건 한 개도 없습니다. 당신한테.
다!
다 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.
물!
물망초의 꽃말처럼 영원히 당신을 기억할 겁니다. 어때예? 죽이지예?
시끄럽다며, 닭돌 듣고로 말이야. 아이.
아, 어머니 오시면 제가 알려준 대로 해드리소. 아이, 참. 어머니 옵니다.
자, 물 여기 많이 있습니다. 많이 드시소. 자, 자.
어머니, 아버지가 예, 크리스마스라고 어머니를 위해서 삼행시를 준비했다 카대에 어머니가 바닷물로 운 한번 띄워보이소.
참말이가 한번 들어보자 그럼.
야,
바,
바라는 거 한 개도 없습니다. 당신한테
다.
다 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.
물.
물이나도 떴나?
또 물 떠오라. 내가 물로 보이나?
아버지, 와 그럽니까? 어머니 이번 오시면은 제가 알려주신 대로도 그대로 하이소. 아, 참. 어머니 옵니다.
자, 물 여기 있습니다. 물 많이 더 있어. 자, 자.
어머니, 아까는 아버지가 목이 메어가 그랬나 봅니다. 어머니, 그 바닷물로 다시 한번 운 띄워보이소.
목은 무슨 목구멍이면요. 한 개도 안 맨 것 같은데.
한번 해보이소.
참말이가. 진심으로 아이소. 봐.
바라는 거 한 개도 없습니다.
똑바로 보이고 보고 아이소.
당신한테
다.
다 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.
물. 물.
물 끌어봐. 물이나 또 떠나.
물로 보이나 내가.
밥 먹자. 아참, 오늘 크리스마스 성탄절 전야제 발표인데 다들 단대히 준비했나?
저는 아직 잘 못했습니다.
한번 해봐라. 아니 또 그걸 못했나? 그 콩나물 대가리 몇 개 되는 거 그것도 못했나? 이 줘봐봐라 내가 이게.
얼마나 어려운지 압니까? 당신 한번 해보이소.
빨리 줘봐봐라. 아이 참, 이거 콩나물 대가리 몇 개 되는 걸 못해가지고.
아이고 참, 콩나물 대가리 볼 줄 압니까? 자꾸 갑니까? 종이나 딩댕 칠 줄 알지. 확 치워버려서 와요.
어머니, 아버지. 지금 싸울 때가 아닙니다. 저희 늦겠습니다. 빨리 가입시다. 아이, 참.
이번 순서는 이상득 집사님 가족에서 준비한 오 거룩한 밤 찬양입니다.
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. 우리 주 예수님 나신 이 밤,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 위에 오셨네. 영원한 자유 기쁨 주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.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, 오 거룩한 밤, 주님 탄생하신 밤, 이 밤 구주 나신 거룩한 밤, 주의 뜻은 사랑과 평화로다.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세.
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억눌림이 사라져 기쁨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기리세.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하리 다 선포하세. 주님 크신 능력을 이 밤 구주 나신 거룩한 밤.
아, 네. 꽁트에서 자연스럽게 찬양으로 넘어가는 부분과 우리 피치 못할 자가격리로 멜로디언을 아주 갈고 닦으신 타길러 권사님의 아름다운 무대가 인상적이었습니다. 네. 이 무대를 정리하는 동안에 우리 두 분만 더 경품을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요나단을 가지고 계신 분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이 밥도둑 김부각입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하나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PX에서 좀 야무지게 사온 건데, 이거는 조금 남성분들이라면은 좀 한번 욕심을 내볼 만한 그런 아이템입니다. 스데반 가지고 계신 분 계십니까? 아! 좋습니다. 이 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다 아는 마따시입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마따시가 또 이제 김부각과 밥도둑 양대 산맥입니다. 밥에 비벼 먹으면은 공깃밥 어느새 정신 차려보면 세 그릇이나 사라져 있는 그런 마법의 양념장입니다. 자, 다음 순서는 당효진 집사님 가족에서 준비한 은혜라는 찬양.